안녕하세요. 이은아의 건강을 부탁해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고혈압 낮추는 잡곡 황금 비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 3명 가운데 1명 정도는 고혈압을 이제 앓고 있다고 보고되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환자 수는 1230만 명 정도로 이제 추산이 되는데요. 또 이 고혈압은 정말 만병의 원인이죠. 고혈압이 있으면 심장질환, 뇌경색, 뇌출혈, 콩팥 기능도 다 이제 손상될 수도 있고 하니까 고혈압을 잡는 게 사실은 많은 질환들을 안 걸릴 수 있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주 기쁜 소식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농진청이 아주 훌륭한 연구를 했는데요. 충북대랑 한양대 이런 대학 연구팀과 함께 고혈압 예방을 위한 잡곡의 황금 비율이 어떤지를 연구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주요 잡곡 가운데에서 항고혈압 활성이 우수한 4가지 잡곡, 손가락 조, 수수, 팥, 조를 추린 다음에 혼합비에 따라서 혈압을 얼마나 낮추는지를 평가를 했습니다. 그 결과 손가락 조와 수수, 팥의 혼합비가 30대 35, 35일 때가 항고혈압 활성, 즉 혈압을 낮추는 그런 활성도가 39%로 가장 높게 나타났고요. 다음으로는 팥, 수수, 조를 30대 35, 35 비율로 혼합했을 때 31%의 항고혈압 활성도가 이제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이 잡곡이 좋다고 모두 혼합을 하는 경우, 손가락조, 수수, 팥조를 모두 혼합했을 때는 오히려 항고혈압 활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잡곡이 좋다 그래서 무조건 많이 섞는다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더 큰 건 아니라는 거죠. 이런 잡곡류에는 혈관의 내피세포를 이완시키는 이제 산화질소의 생성량이 이제 증가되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었는데요. 동물 실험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잡곡의 혼합 추출물을 6주간 섭취한 쥐에서 고혈압 대조군보다 수축기 혈압이 20%, 이완기 혈압은 무려 27%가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고혈압 치료제와 비슷한 이제 효과로 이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농진청이 이번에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어떤 그 혈압을 낮추는 잡곡에도 황금 비율이 있다. 그래서 잡곡도 내가 그냥 좋다고 막 섞어서 드시는 것보다는 황금 비율로 조합을 해서 드셨을 때 혈압을 낮추는 그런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혈압을 낮추는 잡곡의 황금 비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널리 널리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